최근에 제가 본 글 중에 가장 충격적인 글이라고 했었거든요.
음, 음, 음.
우주로부터 날아온 코미디라고 했었잖아요.
네. 어제도 그런 일이 한 번 있었는데 <laughs> 친구들하고 같이 한 단톡방에서 내가 너무 너무 막 사람들이 막 재미있게 막 얘기하는데 너무 이렇게 참다가 그런 얘기는 하지 말지 <laughs> 뭐 이렇게 하면서 순간 갑자기 단톡방 사라진 줄 알았어.
침묵, 침묵.
<laughs> 침묵. <laughs>
박찬욱 감독님이 비밀은 없다. 그 시나리오를 그렇게 만들어봐. 소녀 둘이 서로 사랑하는 사이인 거지.
예, 예,
그랬더니 글을 그렇게 쓰셨죠. 다들 결사반대하고 난리가 나겠지만 아우 좋다. 너무 좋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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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우 큰일 났다. 너무 좋네. 근데 그런 촉 같은 게 발달을 해 있으신 분 같아요.
예, 그게 촉인가? 그러니까,
직관? 뭐라고 해야 될까?
그냥 내가 좋으면은,
직감? 옆에서 뜯어 말려도.
예, 그러니까 그게 미쓰홍당무 양미숙 같은 경우는 제 일상에서 녹여낸 부분은 하나도 없고, 예, 비밀은 없다의 연홍 같은 경우는 연홍의 습관들은 제 습관들이 좀 들어간 게 있어요.
아, 그래요? 어떤 게 있어요?
빗으로 머리를 치는 행동, 그러니까는 아이가 이제 사라지고 나서 빗으로 아침에 정신을 차리겠다면 새벽에 빗으로 머리를 치는 행동이 있는데 그거는 제가 시나리오 안 써질 때 한 짓이고 그때 그 연홍이 머리를 치던 빗도 제가 실제로 쓰는 빗이고 그다음에 영화에서는 편집됐어요.
네. 아,
근데 연홍이 저는 완벽주의 일이 아닌 부분은 정말 너무 많이 허술해요.
네.
그래서 오늘도 남편이 너는 뇌가 없는 것 같아라는 <laughs> 얘기를 하더라고요. 너무, 너무 생각을 안 하고 실수를 반복하니까. 근데 <laughs> 그러니까는 제가 만드는 작업에 관련,
그거는 우리말로 했나요? 영어로 했나요?
<laughs> 정확히 말하면 이렇게 빨래를 널면서 제가 너무 같은 실수를 반복하니까 남편이 아우, 너 이러고 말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내가 뇌가 없는 것 같지?
네.
그랬더니 어, 맞아. <laughs> 그러더라고. <laughs> 네, 정확히는 그랬어요.
확인.
네.
<laughs> 네. 어떤 사람에게 반하시는 편이에요?
되게 훅 들어오는 질문이다. 결혼했는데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되지?
잘하세요. 근데 남편분이 아직까지는 한국말에 그렇게 능하지 않다는 게 유리한 점으로 작용할 수 있어요. 네.
<laughs> 근데 어떤 사람한테, 근데 제가 이제 지금의 남편을 만나고 나니까 부질없는 짓을 내가 너무 많이 했구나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근데 그래서 미쓰홍당무도 만드실 수 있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예, 맞아요.
네.
맞아요. 많은 영감과 에너지를 줬죠. 예, 근데, 그러니까 뭐 이런 사람도 반하고 저런 사람도 반하고 뭐 이러는데 패턴도 없어요. 예, 공통점도 없고 그냥 내가 외로우면 <laughs> 누구한테 반하는 것 같아요. <laughs> 연애하고 싶으면 누구한테 반하고 막 연애하고 싶은데 누가 나한테 웃어주면 반하고 뭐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laughs> 그런 식이었던 것 같아요.
아, 갑자기 양미숙의 그런 착각들이 막 생각이 나면서.
예. <laughs> 예.
사실 나는 표정 관리를 잘하는 편이다.
못한다.
영화가 나를 불행하게 만든다고 느낀 순간이 있었다.
있었다.
요즘도 매일 쓰레기를 쓰겠어 라고 다짐한다. Yes, no.
요즘에 뭘 쓰지?
그 책에 보면은 쓰레기를 쓰겠어. 네.
요즘에는 그런 생각 안 해요.
내가 웨딩드레스를 입은 걸 보면 우리 엄마의 기도는 효험이 좋은 것 같다.
너무나.
위로가 필요할 때마다 하는 행동이 있다.
네.
언제까지 영화를 만들 수 있을까 생각하고는 한다.
네.
나에게 유머 감각이 없었다면 삶이 더 힘들게 느껴졌을 것 같다.
네.
내 영화에 절대로 넣고 싶지 않은 것들이 있다.
아니요. 아, 네. 네. 있어요. 예, 예, 예.
아, 네. 네. 어떤 감독들의 영화는 나에게 좌절감을 안겨준다.
네.
기회가 된다면 다시 영화에 출연하고 싶다.
No.
에세이를 쓰는 일은 시나리오를 쓰는 일보다 덜 끔찍했다.
네. <laughs> 근데 저는, 오히려 같이 살고 잠이, 지금도 남편은 제가 잠이 많은 거에 되게 놀라고 있거든요.
네.
근데 저는 좀 줄었어요. 그러니까
일찍 일어나는 분이라서요.
남편이 일찍 일어나고 좀 부지런한 편이에요.
아.
그래서 남편이 막 너무 부지런하게 일어나는데 내가 너무 잠을 많이 자면은 좀 창피해요.
눈치 보이는 거?
예.
아.
<laughs> 그래서, 예.
네. 이 지금 글에 있는 잠에 대한 사랑 부분을 영문으로 번역해서 네, 유려한 번역가에게 맡겨가지고 붙여놓거나 하시는 게 좋겠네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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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명 안 해도 잘 알아요. 그냥 저를 몬스터라고 불러요. 예. 잠을 많이 자서.
뇌가 없는 몬스터.
예. 예, 뇌가 없는 몬스터. <laughs>
제가 지난주에 구정아 PD를 만나가지고 술을 막 마셨는데
예. 아.
이경미 감독님 나오신다 뭐 이런 얘기를 했더니 아, 그 PD 되게 멋있게 나오던데 거기?
예.
굉장히 좋은 친구로 나오던데 그랬더니 아, 그건 좋은데 그 빗속에 강강술래 한 건 좀 쓰지 말지.
예. 예.
<laughs> 거기 보면은 김종관 감독이랑 셋이서 빗속에서 강강술래를 하는 장면이 있잖아요.
예. 예.
<laughs> 아, 그걸 또 왜 쓰냐고. <laughs>
<laughs>
오늘 대화 정말 즐거웠습니다.
네, 저도 오늘 너무 즐겁고 여기에 나오시는 초대되시는 분들은 되게 다 작가님한테 되게 반할 것 같아요. 너무, 네, 너무 질문들도 되게 재밌고 진행도 재밌는 것 같아요.
저한테요? 이 부분 절대 편집하지 마십시오. <laughs> 동영상으로도. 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오늘 너무 고맙습니다. 네.
되게 재밌었어요. 되게 편안하고 다른 방송에서는 나오지 않는 질문들이 많아서 되게 흥미로웠어요. 예. 좋았어요. 예.
다음에 책 내시면 다시 오실 의향 있으신가요?
예. 예, 그럼요. 당연하죠. 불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안녕.
우리 무슨 디스패치인 줄.
이뻐라.
책방 yes 책방 yes 책방 yes 책방. Check it out.